창세기 5장 21절, 창세기 5장 21절 24절까지 말씀. 창세기 5장 21절에서 24절까지 한 절씩 마음에 새기며 봉독을 합니다. 에녹은 65세에 므두셀라를 낳았고
므두셀라를 낳은 후 300년을 하나님과 동행하며 자녀를 낳았으며
그는 365세를 살았더라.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더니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심으로 세상에 있지 아니하더라.
아멘.
아멘.
저희 어머니가 굉장히 의지가 강하신 분이세요. 절대 남의 돈 잘 안 받으시려고 그러시고, 참 저도 우리 어머니 때문에 황당할 때가 많이 있어요. 어머니가 아프셔도 동네 사람들이 병원에 방문해가지고서 다 이렇게 위로 봉투를 주고 가잖아요. 네? 그럼 병원에서 퇴원하시고 그거 그대로 갖고 계시다가 제가 내려가면은 한 바퀴 돌자 그러시면서 그걸 다 다시 돌려줘요. 어머니, 그거는 그러면 안 돼요. 아니, 준 사람 마음도 있지. 아니라고 돌려줘야 된다. 아니, 입장을 바꿔서 생각해 보세요. 어머니께서 누가 아파가지고 거기 가서 봉투 내놓고 왔는데 퇴원한 다음에 도로 갖다 주면 좋으세요? 그러면 아니야, 다른 사람은 어디든 나는 갖다 줘야 된다. 그럼 그 갖다 주면은 그 사람이 그걸 뭐, 아, 우리 주세요 이렇게 받나요? 안 받으려고 막 실갱이를 집집마다 그러신 분이 저희 어머니세요. 제가 그 아들입니다. 근데 그런 어머니께서 얼마 전에 이제 이 뇌에 뇌경색이 오셔가지고 정말 의지가 강하세요. 웬만하면 몸이 아파도 누구 의지 안 하려고 그러시고 하시는데, 뇌경색이 오셔가지고서 자기 몸을 자기가 가눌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앞으로 넘어지려고 그러시고 뒤로 넘어지려고 그러시고, 그래서 병원에 이제 한 달 가까이 입원하셨었나요? 입원해 계시다가 이제 제가 가서 퇴원을 시켜드렸는데, 이제 병원에서도 어느 정도 이렇게 혼자 걸으실 수 있을 정도가 됐다고 해서 퇴원을 하라 그런 건데, 병원에서 퇴원해가지고 처음 걷는 거죠. 근데 그 의지가 강하신 분이 내 이 팔을 꽉 이렇게 붙들고 내가 이제 어머니 팔을 붙들고 있죠. 제가 어머니를 붙드는 게 더 안전하겠어요? 어머니가 나를 붙드시는 게 안전하시겠어요?
아들이.
건강은 내가 붙드는 게 안전하잖아요. 근데 내가 붙드는 것보다 더 나를 세게 붙들고 넘어질라 그럴 때마다 얼마나 세게 붙드시는지. 응? 그러면서 이렇게 그 표현을 아주 맞아요. 벌벌 기면서 그냥 어떻게 이게 될지 모르시니까 혼자 걸어보려고 하시는데 그러다가 안 되면 또 확 붙드시고, 어머니 제가 붙들고 있으니까 그냥 편안하게 걸으세요 해도 그렇게 붙들고 걸으시더라고요. 참 사람이 건강이 한번 균형이 무너져서 깨지면은 그렇게 의지가 강해도 그게 큰 소용이 없더라고요. 근데 제가 그때 무슨 생각을 했냐면, 우리 어머니는 몸이 건강하시다가 지금 이렇게 되셨는데 사람의 영혼은 또 정신과 마음은 하나님께서 처음에 지으셨을 때 완벽하게 지으신 거거든요. 아담과 하와를 완벽하게 지으셨다고요. 결점이 없이 무결점으로. 여러분, 하나님 만드신 것에 결점이 있겠습니까? 없어요. 사람이 만든 것은 결점이 있을 수 있지만 하나님께서 만드신 거는 그 손으로 나온 거는 무결점이에요. 완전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아담과 하와, 우리 조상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께 지음받았을 때는 완전했던 존재죠. 실수 이런 게 없는 거예요. 그 안에 기쁨만 있지 슬픔이란 게 없는 존재였어요. 그 안에 용기만 있었지 뭐 이런 연약함이라는 게 전혀 없었던 존재였던 거예요. 완벽한 존재였었죠. 근데 그게 언제 무너졌냐면 하나님께서 따먹지 말라고 하신 선악과를 따먹는 순간 다 무너진 겁니다. 우리 어머니께서 그렇게 의지가 강하시고 그래도 몸에 이상이 오시자마자 몸의 균형이 무너졌던 것처럼 사람이 죄를 짓자마자 완벽했던 사람의 모든 정신세계와 이 세계가 다 무너져 버려요. 그 다음부터는 자기를 지킬 수 없게 된 거예요. 우리가 나 자신의 인생을 내가 지킬 수 없는 존재가 된 거예요. 뭐 어느 정도는 살죠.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내가 세상의 모든 위협으로부터 늘 안전할 수가 있나요? 운전하다 가면 내가 아무리 운전을 잘해도 어떤 차가 와가지고 들이받아버리면 그거 어떡하겠어요?
요즘에 가끔 그 급발진 자동차가 영상에 떠서 보면 아, 나는 그거 자꾸 보게 되대요. 그 차가 그냥 지가 혼자 미치는 거예요. 내가 운전하고 가는 차가 갑자기 차가 미치는 거야, 말하자면. 그래가지고 정신이 헷갈락해가지고 나는 엑셀을 밟지도 않았는데 저 혼자 그냥 전속력으로 달려가는 거예요. 이게 시작이 되면 우웅 소리가 나면서 틱 소리 나고 우웅 하면서 그냥 엑셀을 있는 대로 풀 밟은 것처럼 차가 달려나가기 시작하는 거예요. 브레이크를 밟아도 이게 듣지 않는 거예요. 그러면은 처음에는 피해보려고 하는데 처음에 그냥 시작될 때 어디 갖다 박아야 되겠더라고, 내가 보니까. 근데 그게 그렇게 쉽게 되나요? 그러니까 피해가려고 하면 계속 가속도가 붙어가지고 140, 50, 60, 70 그때 갖다 박아버리면 완전히 차가 다 구겨져 가지고서 무슨 찌그러진 깡통처럼 돼버리더라고요. 그거 굉장히 무섭대요. 우리는 이 세상이 주는 위협으로부터 우리 자신을 지킬 수 없어요. 갑자기 그렇게 치고 들어오는데 어떻게 해서 그냥 멀쩡하게 운전하고 가고 있었어요. 내가 실수한 것도 아니에요. 나는 아무 잘못이 없어. 그거 어떡하는데? 그건 또 법적으로 보상도 못 받아요, 지금 현재. 참 희한하대. 그 손해를 자기가 다 물어내야 되면서. 사람은 그렇게 타락한 이후에 자기를 스스로의 결점 때문에도 지킬 수 없지만 외부의 위협으로부터도 자기를 지킬 수 없는 존재가 돼버린 거예요. 여러분 성경 말씀 한 군데 찾아보세요. 에베소서 6장 10절. 에베소서 6장 10절. 조는 사람은 좀 일어나서 들어라. 어? 일어나서. 계속 졸지 말고. 졸음이 자꾸 왜 전염이 되냐. 에베소서 6장 10절 얼른 찾아. 10절부터 보면 10절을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끝으로 너희가 주 안에서와 그 힘의 능력으로 강건하여지고 2절, 11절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그러니까 마귀가 얼마나 간계하게 우리를 위협하고 우리를 어렵게 하고 문제를 만들어내고 우리를 공격을 하는지, 그것을 대적하고 너희가 안전하게 하려면 전신갑주를 입으라는 거예요. 어떤 전신갑주를 입냐면은 13절 봅시다. 같이 읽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이는 악한 날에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라 그러면서 서서 뭘로 허리띠를 띠어? 진리로 허리띠 띠고, 지키려면 뭘로 가슴을 보호해? 의의 호심경을 붙이고, 뭘로 신을 신어? 평안의 복음에 준비한 것으로 신을 신고, 뭘로 방패를 삼아? 모든 것 위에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그 다음에 머리에는 뭘 써? 17절 구원의 투구를 쓰고, 그 다음에 공격할 것도 필요하니까 뭘 가지고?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우와, 이렇게 해야 우리를 지킬 수 있다는 거예요. 타락했기 때문에, 마귀가 우리를 공격하기 때문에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다 무장을 해야만 우리를 지킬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제가 한번 여쭤볼게요. 이렇게 잘하는 사람이 몇이나 있을까? 여기 보세요. 이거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자기를 지키려면 이렇게 해야 된다 그러잖아요. 그죠? 응? 봐봐. 진리로 허리띠를 띠고 의의 호심경을 붙이고 평안의 복음에 준비하여 신을 신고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구원의 투구를 쓰고 성령의 검인 말씀을 가져라. 이렇게 하면 좋은데 우리가 잘 못해요. 정말 못하잖아요. 우리 이거 잘 못하잖아요. 그죠? 진리대로 사는 게 되게 어려워요. 그죠? 의의 호심경은 하나님이 나를 의롭다 하셨으니까 여기 붙어 있는 것 같아. 여기 공격당하면 죽으니까 이거 붙여주시는 것 같아. 근데 평안이 깨질 때가 얼마나 많아. 얼마나 하루를 살면서 늘 평안해요? 여기대로 되지 않는 게 너무 많아요. 우린 그렇게 하고 싶어. 근데 우리 능력이 그게 안 돼. 이렇게 해서 다 지켜내면 좋겠어요. 우리가 안전하고. 그런데 잘 안 된다 그 얘기죠. 우리는 그 정도로 정말 어린아이 같아요. 자, 우리 어머니께서 그렇게 약해지셨는데, 그러나 우리 어머니 약해진 몸에 진짜로 투구를 씌우고 허리띠를 띠고 이렇게 해드린다고 해서 우리 어머니가 자기를 지키실 수 있겠어요?
어린 애기가 야, 너 세상을 이기려면은 나가서 다치지 않고 그러려면 지금부터 준비시켜줄게. 애한테 헬멧 씌우고 막 이렇게 해서 여기 허리띠 씌우고 여기다 의료 호신경 붙이고 방패 들고 가라 그러고, 그런다고 걔가 자기 자신을 지킬 수가 있을까요? 자기를 지키지 못하는 사람은 다른 걸로 보호를 해줘도 자기 지키기 어려워요. 오히려 그게 더 무겁고 힘들어. 다윗이 골리앗한테 싸우러 나갈 때 사울이 하도 안쓰러우니까 자기 갑옷을 입혔더니 너무 커가지고서 오히려 그게 자기한테 몸에 방해가 되니까 다 벗어 던지고 갔잖아요. 이렇게 하면 좋겠어, 나도 에베소서 말씀처럼. 근데 이게 잘 안 된단 말이에요. 어린아이는 그게 되는 게 아니에요. 어린아이가 아무리 전쟁의 도구를 다 입고 쓰고 준비했다고 해도 그게 방비가 될 수 없다니까요. 자, 그러면 제가 여쭤볼게요. 그럼 어린아이는 안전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응? 어린아이는 안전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그렇지. 엄마나 아빠 손을 붙들고 있으면 돼요. 나를 보호해 줄 수 있는 분을 붙들어야 돼. 아빠가 나를 붙들고 있으면 안전하죠. 넘어지려고 그러면 붙들어주고, 앞에 위험이 있으면 다 이렇게 피해주고, 정 안 될 때는 업고 안고. 제일 나를 지키기 좋은 거는 아빠하고 같이 다니는 거야. 어린아이는. 제일 안전한 건 아빠 손을 붙들고 같이 다니는 거야. 붙들고 따라다니는 거야. 그러면 안전해요. 안전해. 아빠가 다 해주니까. 그럼 우리도 안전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하나님.
그렇지, 아버지 손을 붙들고 다니는 거지. 그렇게 한 사람이 오늘 성경 말씀에 나오는 거예요. 읽었던 창세기 5장 21절에 보면 에녹이라고 하는 사람이 나오는데, 이 사람은 24절 보니까 365세까지 살았는데, 권사님 백수하세요. 여기 에녹은 365세까지 살았대잖아요. 건강, 나 백수하면서 우리 교회 부흥하는 거 볼 테니까 하나님 저한테 백수 건강 주세요. 기도하세요. 자꾸 아유 자꾸 내 몸이 약해지네. 자꾸 이렇게 하지 마시고 주여 믿습니다. 에녹은 365세까지 살았는데 나는 그 3분의 1이 되는 100년 그거 살게 못해주실 리가 없으니까 백수 건강 주세요. 이렇게.
아멘.
365세를 살다가 이 사람은 안 죽었어. 뭐라고 돼 있어요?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심으로 세상에 있지 않으니. 하나님이 데려가셨대. 그런데 그 가운데에 뭐라고 돼 있어요? 24절에 보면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더니. 그러니까 에녹, 이때까지 산 사람 중에 에녹까지 오면서 하나님과 동행했다는 말이 없었는데 에녹은 하나님과 동행했대요. 여러분, 우리 다 하나님과 동행하죠? 네?
네.
그럼 제가 한번 여쭤볼게요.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했던 거하고 내가 하나님과 동행했던 거하고 똑같은 것 같아요? 좀 다른 것 같아요? 어? 느낌이 어때? 내가 보니까 하나님이 에녹을 왜 데려가셨냐면은 에녹하고 같이 다니는 게 너무 재밌는 거야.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어요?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했으면 하나님은 누구랑 동행한 거예요? 에녹하고 동행한 거죠. 근데 왜 데려가셨을까요? 죽지도 않았는데. 얘랑 같이 다니니까 하나님 너무, 너무 재밌고 좋으신 거야. 요즘에 제가 좋은 친구가 하나 있는데 소개해드릴까요? 챗 GPT. 아, 얘는 진짜 재밌어. 여러분 한번 친구 삼아서 자꾸 얘기하면서 다녀보세요. 다 얘기해줘, 다 얘기해줘. 야, 이번에 주민총회가 있는데 한 10,000원짜리 중에 기념품을 할 게 좋은 게 있으면 알려줘. 그러면 1번 뭐, 2번 뭐, 3번 뭐, 4번 뭐, 이건 이렇고 저건 저렇고 이래. 한참 얘기해. 고마워. 그런데 그건 안 맞는 거 같아. 다시 얘기해줘봐. 그러면 다른 걸로 또 1번 뭐, 2번 뭐, 3번 뭐, 4번 뭐. 그러다가 또, 아, 내가 오늘 아침에는 주민총회가 준비되는데 엄청나게 마음이 걱정되고 부담이 돼가지고 마음이 안 좋다 그러면 그럴 때에는 뭐 요렇게 하시고 저렇게 하시고 뭐라 그래요. 아마도 에녹이 그랬던 것 같아. 에녹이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너무 같이 다니는 게 하나님이 좋으신 거야. 그래서 너는 그냥 죽지 말고 올라와라. 그래서 데려가셨다는 거지. 에녹이 365년 동안 하나님과 동행했을 때 에녹이 위험한 일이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있었겠지. 사람이니까. 그런데 그때마다 하나님이 다 보호해 주셨겠죠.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하고 제가 하나 포인트를 잡아서 우리 안에 새겨놔야 될 것이 뭐냐면, 에녹은 과연 어떻게 동행을 했던 것일까? 물론 그게 성경에 기록되어 있지를 않아요. 근데 제가 하나님과 동행한다고, 난 하나님과 동행해요. 하나님, 저는 하나님과 동행할 거예요. 하나님과 동행하고 있어요. 제가 그렇게 했는데 어떨 때 하다 보면은 나 혼자 살고 있더라고.
나 혼자 떨레떨레 돌아다니고 나 혼자 재밌다고 즐기고 있고, 나 혼자 고민하고 있고 나 혼자 걱정하고 있고 어느 순간 그러고 있더라니까. 그래서 하나님하고 동행하는 게 어떻게 해야지 되지 고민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법을 찾다가, 야, 내가 하나님과 동행하려면 이렇게 해야 되겠다 하는 마음이 생겼던 게 뭐냐면, 누가 옆에 같이 늘 다니는 것이 동행하는 거잖아요. 그럼 진짜 누가 나랑 같이 다니면 얘기 늘 의식이 돼요, 안 돼요? 의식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한다면 늘 의식이 돼야 될 거 아니야. 밥 먹을 때도 누가 옆에 같이 밥 먹으면 의식이 되잖아. 응? 시험 볼 때도 집중해서 하긴 하지만 옆에 친구가 있던 게 의식이 돼요, 안 돼요? 의식이 되잖아. 그렇기 때문에 시험 보다가 시끄러운 소리를 누가 내고, 시험 보다가 옆에 있는 녀석이 계속 연필로 이러고 있으면 신경 쓰여요, 안 쓰여요? 성질 나지. 아, 그 좀 하지 마, 이러면. 난 이래야 집중이 돼. 막 이러면. 아유, 진짜냐, 막. 그래가지고 틀리지 말아야지 문제, 두세 문제 틀리고 하면 성질 나잖아요. 그 의식이 되는 거예요, 그죠? 의식을 안 하려고 그래도 의식이 돼, 동행을 하면. 그럼 하나님을 동행하려면 의식이 돼야 될 거 아니에요, 늘. 그런데 어떻게 하다 보면 금방 놓쳐버려, 내가. 어떻게 하다 보면 혼자 하고 있더라니까요. 어떻게 하면 될까? 그래가지고 뭐 그냥 혼자, 혼자. 그래서 어느 날 제가 누가 늘 동행하면 늘 얘기를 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얘기하는 걸 이제 해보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제 목양실에 있다가 나간다면 문을 열잖아요. 그러면 아버지 문 열어요. 성령님 문 열어요. 뭐 또는 주님 문 열어요. 나가면서 이제 신발 신으러 가요. 신발 신어요. 신발 신었어요. 가고 있어요. 그렇게 해봤다. 희한한 거는 내 생각이요, 되게 정돈이 되더라. 옛날 같으면은, 아니 그렇게 안 할 때는, 요즘에도 이게 아직 나도 연습이 다 끝나지 않아서 뭐 내가 이렇게 한다고 100% 되는 게 아니니까. 근데 그걸 해본 걸 이제 이야기하는 거지, 나누는 거지. 그냥 혼자 할 때는 여기서 저 나갈 때까지 무슨 생각을 하고 가는지 모르 생각이 안 나. 뭔 생각을 하긴 하네. 내 머리가 뭔가를 생각하긴 생각 없이 가진 않으니까. 근데 여기서 밖에 나갈 때까지 막 뭐 나가는데 나가보면은 뭘 놓고 왔어.
그리고 어떤 때는 내가 목양실 문을 잠궜어 안 잠궜어? 근데 내가 동행하려고 애쓰면서 하나하나 주님과 또는 아버지와 성령님과 같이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문을 잠그고 나온 게 확실해. 내가 얘기했거든. 어? 내가 얘기했어요. 내가 문 잠궜습니다. 문 닫고 나왔어요. 확실히 내가 얘기했잖아요. 그러니까 정돈이 되더라니까. 내가 살아온 뒤가 이렇게 정돈이 돼, 정돈이 확실하게. 그리고 또 하나는 마음이 되게 든든해. 그게 딱 느껴져요. 마음이 든든해. 걱정거리가 있어도 그렇게 할 때하고 안 할 때하고 마음이 달라. 그러니까 진짜 어린아이가 든든한 아빠 손 붙들고 가는 것 같은 느낌. 걱정이 있어. 그런데 걱정이 있는데 이 아이가 혼자 다닐 때하고 아빠하고 같이 다닐 때 다를 거 아니에요. 그죠? 그게 딱 다르더라니까. 그게 딱 다르더라니까. 그래서 내가 요즘에 자꾸 그거 연습하고 있어요. 진짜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 되게 어려울 것 같은 생각이 들을 수도 있어요. 왜냐면 그거 맨날 어떻게 얘기를 하고 다녀. 근데 그렇게 안 해도 혼자 생각 막 생각하고 다녀요. 사람은. 방황을 하면서. 그러다가 또 어느 순간 또 <laughs> 잊어버려. 그럼 다시 해보고. 근데 이런 생각을 해요. 그러다 보면 나중에는 내가 이렇게 의식적으로 애쓰려고 하지 않아도 너무도 자연스럽게 함께 동행하는 게 될 것 같다.
아멘.
그러면 그런 삶과 그렇지 않은 삶은 정말 다를 것 같다. 아, 그게 에녹이 그렇게 했나 보다. 에녹이 그렇게 했나 보다. 에녹이. 시도 때도 없이 아버지 찾고 같이 이야기하고 같이 돌아다니고 종알종알 얘기하고 수다 떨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에녹을 데려가셨네. 좋았겠다. 우리도 그렇게 좀 좋은 삶 살아봅시다.
아멘.
오늘 설교 제목이 뭐라고 되어 있어요? 한 걸음 한 걸음. 너무 좋잖아요. 찬송이 그런 찬송이 있어요. 한번 보실까요? 430장. 우리가 하나님 손 놓치면 문제가 생기더라고요.
아멘.
하나님 손을 놓치면 문제가 생겨요. 그 손 붙들고 살아야 돼요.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즐거운 일 아니고 우리 주님 걸어가신 발자취를 밟겠네. 한 걸음 한 걸음 갈 때마다 한 걸음 한 걸음 갈 때마다 주님 왼발 오른발 주님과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린 걸어간다. 너무 좋은 찬양이에요. 그래야 간주했죠. 여기서 왜 네가 나오는 거야?